굽을곡, 철봉 디귿 가운데에 11이 있으면 굽을곡 5급. 한자는 한글 사물 숫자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7개. 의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굽을곡에서 한글 모음 은은 몇 개가 있나요? 두 개가 보이나요? 은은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철봉 디귿 안쪽에 으 두 개가 붙어 있어요. 왜 철봉 디귿에 으 두 개가 붙어 있을까요? 빛 가운데 있는 두 하늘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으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굽을곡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두 개가 보이나요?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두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 11이 사용되었습니다. 굽을곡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? 디귿입니다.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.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으로 표현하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해독하면 빛 가운데 있는 두 하늘은 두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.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